며칠 전 자, 전화상으로 말씀드렸던 친구와 함께 왔습니다. 막역한 고향 친구인 계심 선생은 마음 수련을 목적으로 하는 비영리 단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잠깐 몇 페이지지?
백삼십삼 페이지요.
백삼십삼 페이지?
네.
음.
환영합니다. 하시는 일이나 모습으로 보아 범상치 않은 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대화는 계심 선생님 덕분에 활기를 띨 것 같습니다. 음. 지난번 중간과 만났을 때 선생님과의 대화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다루는 내용이 제 관심사여서 실례를 무릅쓰고 같이 오게 됐습니다. 중간의 말에 따르면 선생님은 사후세계와 영혼의 존재를 부정하는 반종교적인 입장이십니다. 그러나 저는 사후세계와 영혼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와 선생님은 사후세계와 영혼의 존재와 관련해 정반대의 입장에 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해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내 입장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반성하고 고뇌하며 자신의 종교적 믿음에 대해 겸손한 태도를 가진 소박한 신앙일 경우 종교를 갖는 데 반대하지 않습니다. 건전한 종교 생활은 인간의 삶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반대하는 것은 자신이 믿는 것에 광신하고 맹신하며 다른 믿음에 대해 적대적이고 오만한 태도를 가진 일부 종교인입니다. 이 선생에게 이미 이야기했듯이 영혼이나 사후세계 같은 종교적 대상에 대한 신앙이 아무리 확고하다 해도 그것은 하나의 믿음일 뿐이 뿐 지식이 될 수 없습니다. 영혼이나 사후세계가 비물질로 간주되는 한 사차원의 세계인 우주 속에 존재할 수 없으므로 근본적으로 불가지의 영역에 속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내가 조금 전에 했던 얘기가 여기 나온 얘기죠. 요 얘기예요, 바로. 요 얘기 하려고 그랬던 요 얘기. 그러니까 믿음의 대상이지, 그 종교적인 그 진리 같은 건 믿음의 대상이지 지식이 될 수 없다. 그 다음에.
질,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안드로메다 성운에 속해 있는 한 행성에 눈이 오십 개이고 다리가 백 개인 문어와 흡사한 모습으로 하늘을 초고속으로 나는 생명체가 있다고 하면 내 말을 믿으시겠습니까? 안드로메다 성운에 행성들이 있다 해도 그 안에 존재하는 것들을 관찰하는 것은 현대 과학의 수준으로 불가능합니다. 또한 선생님은 어떠한 근거나 설명도 없이 안드로메다 성운 괴 생명체를 언급하고 있는 것에 불과합니다. 안드로메다 성운의 한 행성에서 하늘을 나는 생명체는 생각나는 대로 멋대로 상상한 것에 불과합니다. 이 선생처럼 나도 그러한 생명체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만약 한 사람이 내 말을 신뢰하여 안드로메다 성운에 하늘을 나는 생명체가 있다고 주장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인 사람으로 취급할 것입니다. 그러나 논리적인 측면에서 고려하면 그러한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안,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도 증명할 수 없어요. 왜? 근본적으로 증명할 수 없죠. 왜 증명할 수 없어요?
신은 어디 있어? 비물질 아니야. 그 증명할 수 있어?
네.
없어요? 근본적으로 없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안드로메다 성운의 그, 저, 다리 백 개 달린 문어가 날아다니는 문어. 이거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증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저요.
없어요.
없죠, 이거. 아무리 해봤자 할 수 없어. 안드로메다 성운 얼마나 떨어져 있어? 여기 지구에서. 한 몇백 광년 떨어져 있죠?
네.
몰라, 정확하게는. 불가능한 얘기죠, 근본적으로. 그 비슷한 측면이 있다는 얘기예요, 도술사에게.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안드로메다 성운에 그러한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는 안드로메다 성운에 존재하는 모든 행성을 찾아내어 이들 모두 그러한 생명체가 없다는 것을 보여야 되는데 이것은 과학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라는 사차원 세계에 속하지 않는 비물질로서의 영혼이나 사후세계는 논리적으로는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형이상학적으로도 물기, <laughs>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고 형이상학적으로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논리적으로는 모순이 안 나타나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 영혼의 존재라든가 사후세계 같은 게 비물질로서의 영혼이라는 게. 그 다음에
안드로메다의 생명체처럼 영혼이나 사후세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도 입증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인식이나 관찰이 가능한 것은 사차원의 세계 속의 대상에 국한될 것이고 따라서 영혼이나 사후세계는 근본적으로 미지의 대상입니다. 영혼이나 사후세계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주장은 안드로메다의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주장보다 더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이라 생각합니다. 생각됩니다. 후자는 우리가 사는 우주 속에 존재하느냐의 여부에 관한 것이므로 만약 광속으로 나는 우주선이 개발되면 어, 관찰할 수 있는 최소한의 가능성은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전자의 경우인 사후세계나 영혼은 비물질이므로 근본적으로 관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천국과 같은 사후세계와 육체적 죽음 이후에도 살아남는 영혼에 대한 믿음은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전 인류의 반 이상이 사후세계와 영혼의 존재를 믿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예수와 마호메트 같은 사대 성인이나 저명한 과학자를 포함하여 위대한 지성들이 사후세계와 영혼을 믿었고 이들이 존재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천국에 대한 책을 저술한 스베덴보리는 처음에는 철학을 공부했지만 원리론이라는 우주에 대한 연구서를 출간하기도 했고 해부학에도 능통했던 과학자입니다. 천육백팔십팔 년에 루터교 주교의 아들로 태어난 그는 철학과 과학의 연구에 몰두하던 시기에 십팔 세기 중반에 신비한 영적 체험을 통해 종교적인 재기를 갖게 되고 이후 죽기 전까지 삼십여 년에 걸쳐 영성신학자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천국과 지옥은 이 기간 중 스베덴보리가 직접 보고 체험한 천국과 지옥의 모습을 기록한 책입니다. 이 책은 이십여 개 언어로 번역되었고 괴테와 헬렌 켈러도 이 책의 애독자였습니다. 스베덴보리는 과학자로서 그리고 신학자로서 진지하고 성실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만약 천국과 지옥이 스베덴보리가 직접 체험했다고 확신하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보고라면 최소한 이 책은 사후세계와 영혼의 존재를 보이는 단서로 간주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스웨덴보리 그 얘기 좀 잠깐 해봅시다. 이 스웨덴보리가 진짜로 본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그 사,
천국과 지옥을 진짜로 본 거예요? 그 자기의 눈을 통해서 본 거예요?
그 사람만이 알겠어요.
그 사람만 안다. 그러니까 저 여기서 보면 지금 그 영적인 체험을 통해서 했다는 얘기죠. 영적 체험. 그 영적 체험이면 그 비물질로서의 천국이나 지옥을 가서 봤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이 스웨덴보리만이 아니라 밀턴 같은 사람, 그 다음에 괴테, 이런 사람들이 그 천국 지옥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 눈으로 보고 관찰한 거야?
위치하고 내용을 좀 저한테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거?
효율 커진 거 그거를 한번.
그 뭐, <laughs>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그 인간의 영혼이 유체 이탈해 가지고 갔다. 그럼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혼이 뭐 실제로 보고 그랬다면 영혼이 감각 기능을 한다는 얘기죠. 감각 기능을 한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 그런 걸 받아들여야 되죠, 우선. 그 영혼이 감각, 감각, 그 지각 능력이 있어야 돼, 영혼이. 그 다음에 외부 세계랑 그 다른 주위의 사람들이랑도 교통을 할 수가 있어야 되죠. 의사소통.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해야 된단 말이야. 그 그래야지만 영혼의 존재가 의의가 있는 거야. 그러지 않으면 않고 그냥 멍청한 채로 그냥 가만히 있다면 그 무슨 의의가 있어? 영혼이 있어봤자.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이죠. 그런 가능성을 그 염두에 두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만약에 스웨덴보리의 보고가 사실이라면 그런 영혼이 존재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계속.
문의를 쉽게 하기 위해 천국과 같은 세계와 영혼이 존재한다고 가정합시다. 스베덴 보리는 천국과 지옥에서 자신이 체험한 사후세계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베덴 보리의 사후세계에 대한 체험은 어떤 체험일까요? 그는 자신의 체험을 영적 체험이라고 주장합니다. 우주라는 사차원 세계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한 체험은 눈과 귀와 같은 감각기관에 필수적으로 의존해야 합니다. 영혼이 존재한다 해도 우리에게 감각기관이 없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 속 객체들과의 접촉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외부 세계와의 일차적인 접촉은 감각기관을 통해 이루어지고 영혼은 감각기관을 통해 받아들여진 지각 내용을 파악하는 역할을 할 테니까요. 사후세계가 존재한다 해도 그곳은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라는 사차원의 세계 속은 아닐 것입니다. 만약 사후세계가 광활한 우주 속 어딘가에, 예를 들어 안드로메다 성운 같은 곳에 존재한다면 사후세계도 변화, 운동 그리고 인과관계로 얽힌 자연과학의 법칙에서 자유롭지 않을 테니까요. 따라서 사후세계에 대한 스베덴 보리의 체험은 영적인 체험, 즉 그의 영혼에 의한 체험이어야 합니다. 영혼은 비물질이므로 눈도 없고 귀도 없습니다. 지각되고 느낀 내용을 파악할 뿐 외부 세계와 접촉할 길이 근본적으로 차단되어 있습니다. 결국 스베덴 보리의 체험은 우리의 일상적인 체험과 근본적으로 다른 체험입니다.
이제 이 얘기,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게 천국이라 그럽시다. 천국이고 이게 지옥이에요. 지옥이에요. 그, 이 친구가 이제 스베, 스베덴 보리 이 양반이야. 그럼 이 양반이 천국이랑 지옥을 가서 봤다는 얘기죠.
네.
그, 그 보고한 책이란 말이야, 그 책이. 그러면 이 양반이 가서 봤어. 봤으면 이건 물질 세계, 만약에, 만약에 그 실제로 봤다. 지각행위를 했다. 그러면 이건 뭐야? 천국 뭐 해야 돼요? 물질 세계야?
물질, 물질세계.
그 아닌 비물질 세계야?
물질세계예요.
이거 물질 세계여야 되죠. 물질 세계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천국이라, 그 우리가 천국 얘기하고 뭐 영혼이 우리가 죽으면 천국에 간다 뭐 이런 믿음을 갖고 있다 이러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게 뭔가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디 간다는 얘기야? 비물질 세계 간다는 얘기예요? 어디 간다는 얘기야? 그거. 그 비물질 세계면 어떤 세계예요? 이거 비물질 세계면 상상이나 가능해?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비물질 세계라는 말 자체가 이게 그 상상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냥, 그냥 <laughs> 대답을 하지 말고 내가 답변을 유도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비물질로서의 세계, 이게 사실상 무리가 있는 얘기라는 얘기죠.
그리고 의의가 있으려면 사실상 여기서 좀 그 천국이 금으로 뭐 금, 금은보화로 돼 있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건 불덩어리고 불지옥이고. 그래서 우리 겁내고 열로 일로 가자 이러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진짜로 이게 당해야지. 이거 뭐 좋아야지. 여기 가면 금도 보고 은도 보고 보화, 금은보화도 보고 이쪽에 가면 뜨겁고 막 이래야 될 거 아니야 실제로. 그럼 이게 물질 세계라 그러면 죽고 난 다음에 영혼이 어떤 존재해야 돼요? 지각행위 할 수 있어야 되지. 지각행위가 불가능하면 그거 뭐, 못하죠. 이거 느낄 수가 없으니까. 그냥 뭐에 불과해. 그 영혼, 그 영혼이 만약에 죽고 난 다음에 영혼이 감각행위 못해요, 더 이상. 그럼 뭐만 가지고 놀아야 돼, 영혼은? 자기가 이전에 가지고 있던 뭐 그 기억 덩어리 이런 거 가지고 노는 거 아니에요, 이 안에서. 그렇죠? 그 이 안에서 장난만 치는 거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억 덩어리 가지고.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근데 천국이란 것이 뭐 이런 거냐? 이런 거 원해요, 천국? 우리 안, 안 원할 거 아니야, 이런 거. 그렇죠? 뭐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얘기. 그 다음에 다른 체험입니다까지 했나?
다른 다른 체험입니다.
음.
우리의 뇌는 엄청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주어진 정보들을 정리하고 사용하여 여태까지 몰랐던 사실을 밝혀내기도 하고 무한한 상상력을 펼쳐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꾸며내기도 합니다. 이 선생이나 계심 선생님께서도 몽유도원도를 아시겠지요? 세종 때 화원이었던 안견의 작품 아닙니까? 교과서에도 실린 그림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사 대 화가 중 하나인 안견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선생은 혹시 이 그림이 무엇을 그린 것인지 알고 있습니까? 왜 갑자기 그림 이야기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종의 셋째 아들인 안평대군이 꿈에서 본 무릉도원을 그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꿈속에서 안평대군은 박팽년과 함께 깊은 골짜기에 수십 그루의 복숭아 나무가 있는 큰 산 아래에 도착하게 됩니다. 산속의 오솔길을 한참 걷다 보니 여러 갈래로 길이 나누어진 곳에 도달하고 이곳에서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도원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어 최항 신숙주와 함께 그곳을 구경하게 됩니다. 꿈에서 깨어난 후 안평대군은 꿈에서 본 것이 너무 인상적이고 생생하여 안견에게 자신이 본 것을 자세히 설명했고 안견이 안평대군의 설명에 따라 삼 일에 걸쳐 완성한 그림이 몽유도원도입니다. 안견에게 무, 무릉도원의 모습을 자세히 묘사할 수 있을 정도로 안평대군의 꿈은 생생하고 인상적이었습니다.
영혼의 독립적인 존재를 인정한다면 어, 무릉도원을 본 안평대군의 꿈은 영혼의 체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개심 선생에게 묻겠습니다. 안평대군의 영적 체험이라 할 수 있는 무릉도원의 꿈이 꿈에서와 같은 무릉도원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증거로 간주될 수 있을까요?
자, 이런 얘기죠. 지금 안평대군이 꿈꿨죠. 이 꿈이라는 게 뭐예요? 꿈이라는 게 외부 세계를 실제 지각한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죠. 이건 뭐 한 거예요, 결국은?
뇌에 의해서.
이게 안견이다 그러면 이 이전에 경험했던 뭐 생각들, 기억들 이런 거 가지고 막 짜집기 하고 뭐 만들어낸 거 아니에요?
네.
이게 이런 거죠, 이런 거. 이게 영적 체험이란 말이야. 그 꿈 같은 게 이런 현상이죠. 이런 현상이죠. 내가 하려는 생, 주장은 뭐겠어요? 지금 그 스베덴 보리가 본 이런 천국의 모습, 이런 게 사실은 이거랑 동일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걸 뛰어넘는 것이냐, 이거 결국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믿음 같은 것들로 만들어낸 거죠. 안견의 그 몽유도원도 그 그림이 마찬가지로 천국 이런 거에 대한 그, 그 보고라 그러지만 이 보고가 결국 뭐예요? 그 이, 이 사람 굉장히 철저한 신학자였죠.
네.
종교적인 믿음이 있죠. 자기의 기억들이 있죠. 이런 걸로부터 만들어낸 거 아니냐 이런 얘기죠. 비슷한 측면이 있지 않느냐. 요 주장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지금. 꿈이랑 다를 게 없다. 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안평대군의 꿈은 아마도 과거에 그가 실제로 보았던 어느 경치 좋은 복숭아밭에 대한 기억과 같은 것들로부터 안평대군이 자신의 꿈속에서 만들어낸 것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안평대군이 꿈에서 본 것과 유사한 무릉도원이 실제로 존재한다 해도 안평대군의 꿈이, 꿈은 그 무릉도원의 존재를 보이는 증거로 간주될 수 없습니다. 없을 것입니다. 그는, 그는 무릉도원을 실제로 본 것, 본 적이 없으므로 그의 꿈은 그의 과거의 기억들로부터 만들어낸 거짓 영상에 불과할 뿐 무릉도원과 어떠한 인과적 관계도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개심 선생의 말처럼 스베덴 보리는 성실하고 진지한 과학자이자 종교인입니다. 나도 스베덴 보리가 그의 책에서 묘사하고 있는 사후세계의 모습을 인위적으로 조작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그는 열심히 기도하는 중에 사후세계의 모습을 보고 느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했듯이 영혼은 눈과 귀가 없으므로 외부 세계와 직접 접촉할 수 없, 수단이 없습니다. 따라서 그가 본 사후세계의 모습은 영혼에 만들어낸, 영혼에 만들어낸 환상이나 환각에 불과할 것입니다. 한쪽은 보았다고 생각하는 대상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고 다른 쪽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제외하면 스베덴 보리의 영적 체험은 안평대군의 꿈과 별반 다를 것 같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의 영적 체험은 안평대군의 경우처럼 천국과 지옥에 대한 그의 종교적 지식이나 신념으로부터 그의 정신이 만들어낸 산물에 불과합니다.
선생님께서는 진솔한 종교인이 겪는 영적 체험을 허황된 꿈이나 환상과 동일한 것으로 취급하고 계십니다. 영혼이 비물질이라면 영혼은 우리의 감각기관을 통해 파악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영혼의 존재를 느끼고 있고 육체적 죽음 이후에도 존속할 수 있는 영혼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는 영혼의 존재를 인정해야만 설명될 수 있는 현상이 엄연히 존재하고 이러한 현상들은 영혼의 존재한다는 영혼, 영혼이 존재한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증거로 간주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께서는 브리디 머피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퇴행 최면을 통해 알게 된 한 사람의 전생에서의 이름으로 알고 있습니다. 브리디 머피의 경우는 전생과 환생을 밝힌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미국의 아마추어 최면술사인 모리 버스타인은 콜로라도에 사는 이십오 세의 가정주부 버지니아 타이에게 최면을 걸었습니다. 이 최면을 통해 현생의 그녀가 태어나기 이전인 전생에도 그녀의 영혼이 존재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밝혔습니다.
요즘 퇴행 최면들 좀 많이 하죠. 퇴행 최면 많이 해요. 그런 보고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 아주 대표적인 사례가 이 브리디 머피의 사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브리디 머피가 제일 유명한 사례야, 이게. 굉장히 그, 그 반응도 컸고 책도 무지하게 팔렸고 그런 사례죠. 그 다음에
모리 버스타인은 퇴행 최면이라는 방법, 방법을 이용해 최면에 걸린 버지니아를 전생으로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저 퇴행 최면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퇴행 최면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그 최면을 걸어가지고 그 만약에 그 준철이한테 최면을 걸었다 그러면 너 십오 세 때로 돌아가라 뭐 이런 식으로 해요. 자꾸 돌아가다가 네 태어나기 전으로 들어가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암시를 줘요. 그럼 실제로 그렇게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기 과거에 뭐 어떻게 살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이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막 그 개 울음소리도 내고 막 이런대요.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다 그러더라고. 그 다음에
그녀, 어, 최면 상태에서 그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아일랜드의 억양으로 자신의 전생에 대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전생,
아일랜드가 어딘 줄 알죠?
네, 영국.
그 영국 그 위쪽에 있는 거. 음, 그 다음에
그녀의 전생에서의 이름은 브리디 머피이고 천칠백구십팔 년에 아일랜드의 코크에서 변호사 아버지 둔칸 머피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이후 머피는 십칠 세에 션 브라이언 맥카시와 결혼하여 벨파스트로 이사가게 되었고 천팔백육십사 년에 낙상, 낙상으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예요? 이건 지금 퇴행 최면에서, 퇴행 최면에서 저 타이가 얘기한 내용이죠. 실제로 이렇게 살았다. 자기가 그 몇 년에 태어났고 어떻게 살다가 아버지가 누구고 그러다가 죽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퇴행 최면에서.